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들께 의사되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자고 합니다. 일단 저는 현직 의사고요. 저는 94학번입니다. 94학번, 94학번. 그리고 서울에 있는 C대학에 입학을 했고요. 제가 수능 1세대였어요. 수능 처음이라 이제 학력고사에서 수능으로 넘어가는 그때였기 때문에 저희 때는 처음이라서 수능을 두 번을 봤습니다. 8월에 한번 보고 그 다음 12월인가에 해서 수능을 두 번 봤던 것 같아요. 그래서 요즘에는 저희 때랑은 많이 바뀌었겠죠. 그동안 수능도 이제 많이 많은 분들에게 많이 알려졌고 했는데, 저희 때만 해도 이제 학력고사의 어떤 암기 위주의 어떤 공부 방식에서 이제 수능으로 바뀌었을 때라 되게 모두가 다 혼란을 겪던 시기였는데, 일단 저는 다행히도 그 대학교는 현역으로 입학을 했습니다. 그래서 다행히 저는 수능이 저한테 굉장히 공부 방법에 맞아서 저는 내신보다는 수능 점수가 굉장히 높게 나와서 의사가 된 케이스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몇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일단은 요즘에 정말 초등학교 때부터 이제 의사를 꿈꾸는 어떤 이제 그런 학원도 있고, 요즘에 다들 이제 저희 때만 해도 서울대 공대나 이런 부서들이 저희보다 더 점수가 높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저희 인서울의대나 그 다음에 중앙 뭐 이렇게 지방의대로 이렇게 가고 뭐 그랬는데, 요새는 모든 의대를 다 이제 상위권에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다른 과들이 있다, 그런 식으로 세상이 많이 바뀌었더라고요. 아마 요즘 같았으면은 아마 저도 의사 되기 어렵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그때와는 많이 달라졌겠지만, 일단 공부 방법에 대해서 얘기를 하자면, 일단 책을 많이 저는 읽었던 것 같아요. 책 읽기. 요즘에 그 유튜브라든가 아니면은 다른 이렇게 축약된 그런 걸 갖다가 많이 원하시는데, 책 읽는 능력은 어렸을 때부터 키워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책은 일단 어릴 때부터 습관입니다. 습관. 그리고 우리나라는 아무래도 그 아시아권이고 그렇기 때문에 한자어, 한자 자체를 공부할 필요는 없겠지만 한자를 공부해 놓으면 어휘가 굉장히 상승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이해가 안 되는 어떤 우리나라 지금 쓰는 단어도 한자로 일단 뜻을 알면은 아, 이런 뜻이구나 해서 기본적인 한글을 되게 잘 쓰기 위해서 한자도 굉장히 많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요즘에 한자도 이제 뭐 교육도 없었겠지만 저희는 한문 시간도 있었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어렸을 때부터 공부를 시킨 게 있다면 일단 기본적으로 영어, 수학, 뭐 기본적으로 다 하는 거고, 그다음 국어겠지만 저는 국어에 플러스 한자를 해두면 훨씬 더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습관인데요. 뭐 모든 공부가 다 엉덩이 붙이는 습관들이 있겠지만, 일단은 연습은 하되 실전처럼 하라. 실전처럼. 예를 들어서 저희 같은 경우는 94학번 때 수능이 8월하고 12월 1회, 2회 이렇게 있었는데, 8월 달은 처음이니까 아, 연습처럼 보자라고 했던 친구들이 많이 있었어요. 이거 다 결과가 안 좋았습니다. 왜냐면 그때 당시 8월은 수능이 좀 쉬웠고요. 12월이 되게 어렵게 나왔어요. 그래서 8월에 올인을 했던 친구들은, 특히 저 같은 경우는 약간 그랬는데 8월이 저는 그냥 수능이라고 생각했거든요. 이후로는 없다. 그래서 이거에 올인했던 친구들이 오히려 좋은 결과가 있었고, 이걸 연습으로 생각했던 친구들은 12월이 어려워서 다 떨어졌어요. 그래서 이때는 연습이라 안 나오고 12월을 안 나오고, 그래서 그때 제가 느꼈던 생각은 모의고사 보든 아니면은 모든 기회가 있을 때 이게 마지막이라고 생각하는 마음가짐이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모든 일은 실전처럼, 연습을 하지만 실전처럼 하는 그런 걸 말씀드리고 싶고, 또 한 가지는 이거는 제가 좀 개인적으로 썼던 방법에 대해서 수학 노트라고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수학 노트. 요즘에는 아이패드나 이렇게 PDF 파일로 해가지고 공부하는 친구들이 되게 많은데, 기본적으로 이렇게 저처럼 수기로 쓰는 어떤 공부 방법은 많은 장점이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가 실수한 거, 이걸 다 기록에 남겨놓을 수 있어요. 그러면 다시 잘할 수 있죠. 예를 들어서 저 같은 경우는 일단은 수학을 할 때, 일단 처음에 수학 이렇게 책이 있으면 1페이지, 2페이지, 3페이지 쭉 이렇게 있잖아요. 그러면은 처음부터 풀 때 노트에서, 이게 노트라고 치면 1번 문제 일단 노트에다 연습 문제도 풀어요. 1 더하기 1은 2인데 내가 잘못해서 3으로 했어요. 그러면 여기를 밑줄을 긋고 X자 한 다음에 다시 1 더하기 1은 2가 나올 때까지 반복을 합니다. 그래서 어려운 문제 같은 경우는 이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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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한 몇 장이 넘어가는 경우도 있어요. 그리고서 이 노트 하나만은 수학으로만 풀었어요. 그래서 수학 교과서 한 권을 갖다가 다 풀고 나서는 공책이 한 10권 정도 됐던 것 같아요. 그리고 그렇게 하면은 이 과정이 내가 바로 앞에서 이렇게 쭉 긋고 X자하고 쭉 긋고 X자하고 이런 식으로 내려가는 게 나중에 가서 기억이 다 많이 납니다. 그래서 저는 되게 공부가 많이 됐던 것 같고요. 그래서 일단 노트를 갖다가 쭉 이런 식으로 뭐 예를 들어서 지우는 거 전 추천하지 않아요. 연필로 쓰던 볼펜으로 쓰던 저는 이거는 그냥 이런 식으로 X자 하고 내리고 X자 하고 내리고 해가지고 다 위에 남겨놓으면 나중에 그 공책을 보다 보면 아, 나 이렇게 틀렸구나 라고 하는 그런 게 나중에 더 기억에 많이 남는 그런 방법이 됩니다. 또 한 가지, 이건 저희 때 그거에 요새는 어떤지 모르겠는데 저희는 TV 과외가 있었어요. EBS. 지금도 아마 EBS 교재 있겠죠. 저희 때는 일단은 국어, 영어, 수학, 과학, 사회 뭐 이런 식으로 쭉 이게 한 10권 정도 이제 이런 TV과의 어떤 그런 문제집이 있었거든요. 이거를 오늘은 국어 조금, 예를 들어서 영어 조금, 수학 조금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국어만 연속 1일, 2일, 3일 한 끝날 때까지 한 권을 다 푸는 거야. 이거는 언제 좋으냐? 고3 때나 아니면 고2 말 하면 좋습니다. 그래서 TV 과외가 나왔을 때 고3이나 고2 말 때 이거는 조금 조금 하기보다는 하나를 그냥 쭉 하는 거예요. 국어 날 잡아서 월요일 날 시작했으면은 목요일까지, 월요일부터 목요일까지 뭐 일주일 걸리면 국어만 쫙 풀고, 저 같은 경우는 국어는 일주일 정도 안 걸렸던 것 같고요. 영어도 일주일, 수학도 한 일주일 조금 더 남았는데 과학이나 이런 거는 어떤 경우는 1, 2일이면 다 풀었고요. 이런 식으로 해서 총 한 달 동안 이걸 다 풀어버립니다. 총정리 기간이죠. 네, 이거를 하려면은 사실은 어느 정도 공부가 돼야지 이거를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요렇게 문제집을 몰아서 하는 방법이 있다라는 것도 하나 추천을 드리고 싶고요. 이거는 약간 또 말씀드리고 싶은 건 마인드적인 개념인데, 고3은 없다. 고3의 성적 올라가는 건 없다. 입니다. 왜냐? 고3 때는 다 해요.
안 하는 학생이 없습니다. 고3 지금 말고 1년 남았는데 공부 안 하는 학생 없어요. 고2 때까지 놀던 학생도 고3에는 합니다. 근데 안 올라요. 왜냐? 고2 때까지 해놓은 기초가 없으니까. 그래서 고3 3월 모의고사가 그 사람의 수능 점수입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고3 첫 3월 모의고사가 1년 뒤 내 수능 점수라고 생각을 했고, 실제로도 거의 틀리지 않게 나왔던 것 같아요. 물론 조금은 올랐겠지만 정리를 하고 해서. 그래서 대부분의 저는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고2입니다. 고2. 특히 고2 겨울방학. 고2 겨울방학을 춥게 지내면 고3 겨울은 따뜻합니다. 고2 때에 딱 들어가서 마인드가 나는 내년, 그러니까 올해 말에 수능을 본다. 1년밖에 안 남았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1년을 보내고, 고등학교 2학년에서 이제 3학년 넘어가는 그 겨울방학 있잖아요. 겨울방학. 이때가 고3을 좌우합니다. 그리고 고3 일단 올라가면 떨어지지 않으면 다행이에요. 평균이면 괜찮은 거고 올라가는 경우 거의 없어요. 왜냐면 고3 땐 누구나 다 조금씩은 합니다. 안 하는 학생은 없어요. 고3 땐 다 열심히 해요. 머리 좋은 친구도 하고 머리 나쁜 친구도 하고 안 하던 친구도 하고 하던 친구도 하고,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고3은 없다. 그래서 일단은 제가 요약을 다시 해드리면 1번 책 읽기. 이거는 그냥 뭐 초등학교 가기 전부터 한글 떼서 이건 습관이야, 습관. 만화책도 좋아요. 만화책도 좋습니다. 근데 축약된 게 아니라 스토리가 있는 만화책들, 그 안에 뭐 단어와 문장이 그런 게 다 있는 그런 만화책 같은 경우는 굉장히 좋은, 우리 어렸을 때는 뭐 먼 나라 이웃 나라부터 시작해가지고 되게 그런 고전 문학에 대한 어떤 만화도 되게 많았거든요. 그래서 책 읽기 습관을 이건 어렸을 때부터 해야 되고요. 이거는 어머님들이 꼭 자제분들께 해주시면 좋고, 두 번째는 연습은 없습니다. 실전만 있습니다. 특히 모의고사. 모의고사 때 최선을 다하는 또 습관을 들여야 실제 수능이나 실제 시험에서도 최선을 다할 수 있어요. 연습 때 대충 하면 실제로도 대충 합니다. 그래서 실전밖에 없다. 그리고 세 번째, 고3은 없다. 고2가 마지막이다. 이렇게 오늘 좀 제가 의사가 되기 전에 고등학교 때까지 공부했던 거 한번 요약해서 말씀드려 봤고요. 뭐 저랑 다른 의견도 있으시고 저와 다른 공부 스타일도 있으시겠지만 이런 부분들은 미처 생각하지 못하신 분이 계시다면은 미리미리 공부하는 습관, 책 읽는 습관, 그리고 중간에 뭐 약간 포기하지 않는 대충 하는 습관 같은 거를 미리 준비해 놓으시면 그래도 다른 경쟁자 친구들에 비해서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른 의견 충분히 뭐 있을 거라 생각하고요. 악플은 받지 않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다음에는 더 재밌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